안녕하세요. 해아림한의원 수원점 고영협 원장입니다. 오늘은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주의력 결핍을 뜻하는 Attention Deficit과 과잉행동 장애를 뜻하는 Hyperactivity Disorder의 약자로 주의력 부족과 과잉행동, 충동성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적인 신경발달 장애 질환을 의미합니다. ADHD 아이들은 집중력이 부족하고 가만히 있기를 어려워하며 공격적이고 충동적인 모습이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주의력 결핍과 과잉행동이 주 증상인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기도 하고 한 가지씩만 나타나기도 합니다. 과잉행동과 충동성이 위주로 나타나는 ADHD 아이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감정적인 통제가 어려워 난폭한 행동이나 욕설 등의 비정상적인 언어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와 달리 주의력 결핍이 위주로 나타나는 ADHD 아이들은 겉보기에는 얌전해 보이는데 집중만 못하는 양상으로 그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정확한 원인은 현재까지 완벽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인들에는 유전적 요인과 사회 경제적 여건, 부모의 양육 태도 등의 환경적 요인이 있지만 뇌 신경생물학적 요인을 가장 결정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ADHD 아이들의 뇌가 그렇지 않은 아이들의 뇌와 다른 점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ADHD 아이들의 뇌를 살펴볼 때는 구조적 이상과 기능적 이상 두 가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ADHD 뇌는 신체 활동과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하는 기저핵이라는 곳의 크기가 정상에 비해 작다는 것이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대뇌피질 역시 일반 아이들에 비해 그 두께가 얇고 삼 년가량 성숙이 지연된다고 합니다. ADHD 아이들 중 성인의 나이가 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ADHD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 상대적으로 작았던 기저핵이 다시 정상 크기가 되고 얇았던 대뇌피질의 두께가 뒤늦게 두꺼워지는 것을 보면 기저핵과 대뇌피질이 ADHD 병리에 있어 가장 핵심적인 위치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뇌에는 정보를 처리하고 이성과 사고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전두엽은 행동을 조절하고 억제하는 기능과도 관련이 깊은데 ADHD 아이들의 경우 이 전두엽 부위가 일반 아이들에 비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전두엽 기능이 약한 경우 이성적인 생각을 하거나 정보를 스스로 정리하고 선택하는 것에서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스스로 생각을 정리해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에 이끌려 충동적으로 행동하게 되고 하나의 일에 집중하는 것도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이야기한 기저핵과 전두엽 등의 뇌 부위들이 제대로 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신경전달 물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요. 에이디에이치디에 있어서는 운동과 학습, 의욕 등과 관련이 있는 도파민이라는 물질과 대뇌피질을 각성시켜 또렷한 의식으로 무언가를 집중하고 의욕을 일으키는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들의 정보 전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두뇌의 기능들이 저하되어 에이디에이치디의 대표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집중력 저하, 충동적 행동, 과잉 행동 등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소아정신과에서는 도파민과 노르아드레날린을 활성화시키는 중추신경 자극제를 일 차 선택으로 투약하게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신경계 질환이지만 직접적인 신경검사를 진행하거나 어려운 검사를 통해 확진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면담과 행동 관찰, 설문지를 통한 임상 진단이 무척 중요한데요. 신경검사를 통해 에이디에이치디를 확진할 수 없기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은 단순히 전문가의 관찰 외에도 여러 가지 설문검사와 병력 청취를 심층적으로 진단해야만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과잉행동, 주의력 저하, 충동적 행동과 관련된 주요 과거 사건에 대해 확인을 하고 부모와 자녀의 상호관계, 가정과 학교 생활, 부모와 교사의 평가 등의 평소 사회적 관계와 생활을 파악하기 위한 면담이 진행되고, 그리고 아이에 대한 직접적인 면담과 관찰이 이루어진 후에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하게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함에 있어 주의해야 할 것은 산만하다고 모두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른 신경정신 질환의 일부 증세로 과잉 행동과 충동성 및 공격성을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신체적 장애나 환경의 문제로 인해서 산만함이 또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 삼 세에서 오 세의 학령 전기의 유아기 아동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오래 집중하는 것이 어렵고 산만하고 그리고 과잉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 충동 조절이 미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아기의 아동이 에이디에이치디로 의심될 만한 증상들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단순한 산만함과 에이디에이치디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환경에서 공통적인 문제가 관찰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학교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적응하지만 집에서 엄마나 동생과의 관계에서만 과잉 행동과 충동 조절 문제 등이 아이에게 보인다면 이 아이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닐 가능성이 있어 구분이 꼭 필요합니다.
실제로 한의학에서는 오랫동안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된 증상의 관찰을 해왔습니다. 장조, 건망, 허번, 조동, 실총 등의 범주에서 변증을 해서 치료가 진행이 되는데요. 한의학 치료의 가장 큰 특징은 병이 아닌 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ADHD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의 두뇌 신경계 상태는 물론 신체 건강 상태와 평소 생활상을 고려해서 다양한 경로를 통해 치료가 진행됩니다. 아이의 두뇌를 안정시키고 신체 반응을 개선하여 주는 한약이나 침, 약침, 추나, 두뇌 훈련, 인지행동 치료 등을 병행해서 ADHD 치료를 진행하고 아이가 균형 잡힌 신체를 갖게 되고 두뇌 기능이 충분히 활성화되면 두뇌 발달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신경전달 물질의 역할이 충분히 이루어져서 ADHD 증상들을 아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한의학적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ADHD 증상이 개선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아이의 심리적인 안정이 함께 이루어지고 소화, 수면, 대변, 체열 상태 등 아이의 여러 건강 지표들이 함께 개선된다는 점입니다.